자, 이제 바로 이어서 여자 이백 미터 자유형 결선 경기입니다. 아, 조금 전에 남자 팔백 미터 결선에서는 어, 최근 대회 메달리스트들이 즐비했다면 여자 이백 미터 자유형 결선은 최근 국제대회 메달리스트들이 좀 빠진 상태에서 새로운 주인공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도쿄올림픽 때와 광주 세계선수권대회 메달리스트들 모두 참가하지 않았는데요.
네,
이번 대회에서 이제 어떤 선수들이 메달을 딸지 정말 궁금한 대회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 이 종목 메달리스트는 현재 영 명이고요. 중국의 탕무한과 독일의 이자벨 보제에 이어서 캐나다의 테일러 럭 선수가 등장합니다.
올림픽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단체전 메달이 많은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중국의 양진 쉬안 선수입니다.
도쿄올림픽 때 이제 계영 팔백 미터에서 일 번 주자로 하면서 계영 금메달을 선사를 했고 세계 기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프랑스의 샤를롯 보네 육 레인입니다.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제 런던 계영 팔백 미터에서는 동메달을 땄었고요.
네,
바르셀로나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동메달 계영 팔백에 똑같이 땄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열여덟 살 삼 레인 호주의 몰리 오캘러헨 선수입니다.
첫날 계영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었고요. 일 번 주자로 가장 빠르게 들어왔었습니다.
네. 자, 오 레인 호주의 메디슨 윌슨 역시 오캘러헨과 함께 사백 미터 계영 종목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레인 영국의 프레야 앤더슨 선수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혼성 혼계영에서 금메달을 땄었고요.
네,
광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도 혼성 혼계영에서 삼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프레야 앤더슨에게 영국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여자 종목에서 영국 선수는 이번 대회 메달을 목에 걸진 못했습니다.
네, 이, 이번 자영 이백 미터 선수들은 모두 개인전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없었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새로운 이제 세계 챔피언이 탄생합니다.
그렇습니다. 세계 기록을 갖고 있는 이탈리아의 페데리카 펠레그리니 선수 이천구 년, 이천십일 년 연속해서 세계를 제패했었고 또 이천십칠 년과 십구 년 간격을 두고도 세계 선수권을 제패했었는데 바로 이 선수가 이천구 년에 세운 일 분 오십이 초 구십팔의 기록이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천구 년과 이천팔 년대에 새로, 새겨진 세계 기록은 깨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출발합니다. 여자 이백 미터 자유형 결선 경기입니다. 출발 반응 속도는 이 레인의 중국의 양진시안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아직 계영 팔백 미터가 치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자영 이백 미터를 치러서 이제 선수들이 아직 이백 미터에 대한 페이스를 몰랐었는데요. 예선과 준결선을 하면서 이제 사 레인의 일 분 오십육 초 영오의 육의 기록으로 선수가 가장 먼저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자, 캐나다의 테일러 럭 선수가 가장 먼저 오십 미터 터치를 했습니다. 세계 기록보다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칠 레인 테일러 럭 굉장히 가까이 보이고 있고요. 자, 하지만 지금 이 레인과 삼 레인 선수들이 역전하기 시작하나요? 중국의 양진쉬안, 호주의 오켈러헨.
네, 이 선수들이 준결선을 치르면서도 올라온 기록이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채 일 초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육 레인도 빠른데요. 프랑스의 샤를롯 보네. 자, 누가 먼저 백 미터 터치를 하느냐? 양진쉬안입니다. 캐나다의 테일러 럭 이 위, 아, 미세한 차이로 호주의 오켈러헨 선수가 삼 위입니다.
네, 오십구 초 영육의 기록으로 가장 먼저 턴을 했습니다.
네, 자, 지금도 양진시안 선수가 가장 앞서 있는 모습인데요. 흰색 수영복, 자, 그리고 붉은색 경기복입니다. 양진시안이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 레인의 중국의 양진시안.
네, 원래 선수들이 사 레인을 기점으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많이 보이는데 이번 대회에서는 반대로 지금 V자 모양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 레인 영국의 앤더슨, 오 레인의 호주의 메디슨 윌슨 선수는 아직까지는 순위권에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양진시안 빠르고요. 자, 삼 레인 호주의 오켈러헨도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양진시안이냐 오켈러헨이냐. 자, 팔 레인 탕무한 선수 옆에 캐나다의 테일러 럭 선수 이제 많이 처지기 시작합니다.
네, 양진시안,
자, 양진시안 그리고 오켈러헨.
네, 두 선수가 지금 치고 나가면서 지금 일, 이 위권 사이, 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터치패드 찍기 직전입니다. 양진시안 도착합니다. 중국의 양진시안 선수가 여자 이백 미터 자유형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탕무한 선수도 많이 따라붙으면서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이 중국 선수들이 확실히 자유 이백 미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좋은 레이스였어요. 양진시안 일 분 오십사 초 구이의 기록입니다.
이 위는 일 분 오십오 초 이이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황자잉 선수가 바로 이백 미터 자유형에서 동메달을 땄던 게 중국에게는 가장 또 최근 대회에서는 좋은 기록이었는데, 자, 이 세계선수권 대회는 이천오 년에 양위 선수가 동메달을 땄던 게 아, 가장 마지막으로 좋은 기록이었거든요. 최초의 이백 미터 자유형 금메달을 중국에 안기는 양진시안 선수입니다.
네, 처음 오십 미터에서는 오 위를 통과를 하면서 이제 한 명씩 백 미터 구간에서는 사 위, 아, 이제 일 위로 올라오면서 계속 선두를 유지를 한 양진시안 선수입니다.
네, 자, 중국이 역대 여자 이백 미터 자유형에서는 올림픽은 동메달이 최고였었고요. 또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은메달이 과거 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일 년, 이천삼 년 동메달, 이천오 년 동메달, 이게 이제 가장 좋은 성적이었는데 양진시안 선수가 어, 큰 업적을 남기네요.